수다로 여는 아침
이
탁합니다. 자, 오늘 화수분이 있는 날이죠. 오늘 정말 귀한 분을 모셨는데 권대욱, 예, 네, 권대욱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그렇죠. 어, 맞아요. 정말, 네, 바쁘신 분인데, 네.
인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 우리 청취자들이 어, 제가 권대욱 대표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아마 모르시는 분들은 아, 어디 대표라는 거야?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대표님이 직접 어, 좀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laughs>
예, 저는 뭐 오랫동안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사십팔 년을 하고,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이 씨이오로서 삼십오 년을 제가 근무를 했죠.
예. 네, 네.
그래서 사람들은 어, 저더러 이제 뭐 직업이 그 씨이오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요. 아, 다 그 지나간, 지나간 얘기고,
어,
예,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 그래서 지금부터 약 사 년 전에 아, 휴넷 그 회장을 마지막으로, 어,
음,
예,
음,
일단 그 현업에서는 제가 은퇴를 하게 됩니다.
예, 예.
음,
에, 은퇴를 하고서 뭐 하고 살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아, 역시 아, 나는 저 이 학교 같은 걸 하는 게 좋겠다 해서 아,
음,
음,
산막스쿨을 갖다 만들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그걸 운영하면서 또 뭐 산속에만 있다고 일이 없는 것은 아니죠. 저희 또 소임이 또 있을 때마다 저는 또 나가서 아주 과감하게 또 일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최근에는 아, 티쿤 글로벌이라는 회사에 회장직을 제가 맡게 되고 아,
음,
예,
또 한상, 직판 한상 십만 양병 아, 이런 어떤 프로젝트를 어, 론칭을 해서 제가 그 프로젝트 추진 본부장도 <laughs> 맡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아, 네.
네.
아,
어, 여전히 현역이시네요.
그러게요.
아, 그렇죠. 뭐 생각하기 나름이죠.
음,
그러나
네,
음,
뭐 저는 어, 모든 삶이 어, 뭐 특히 이제 뭐 모든 어, 직- 어, 사람들은 다 현역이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죽을 때까지.
네, 네.
음,
은퇴라는 개념이 이거 아, 난 그동안 열심히 일했으니까 나 이제부터 쉬겠다. 그렇게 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음, 네, 네, 네.
일이 없는 어, 어떤 그 일상이라는 것은 어, 정말로 참 갑갑하죠. 그래서
음,
<laughs>
항상 어떤 일이든지 그것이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일이든 아니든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음, 아,
지금도 산막스쿨에 계신 거죠?
음,
그렇습니다.
아주 편안해 보이시는데.
아,
<laughs>
<laughs> 지금 아주 편한 복장으로 지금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네.
산막스쿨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어떤
음,
네.
곳인지 좀 소개를 해 주시겠어요?
뭐 이런 겁니다. 산막스쿨은 뭐 시도 때도 없고, 그리고 또 선생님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학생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음,
그리고 또 가르치는 어, 또 배우는 과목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예.
누구나 선생님이 될 수 있고 누구나 학생이 될 수 있고
음.
음.
무엇이든지 과목이 될 수 있는 학교.
네.
그렇지만은 여기에서 아, 뭐 같이 이제 어울리고 같이 강의도 듣고 또 노래도 하고 밥도 같이 먹고 하룻밤 지내다 보면은 다들 어, 세상을 열심히 잘 살아오신 분들이죠.
음. 음.
그렇지만은 이 삼막스쿨 하룻밤을 지내고 나면은 아, 내가 여태까지도 잘 살았지만은 정말로 앞으로 더 잘 살아야 되겠다.
음.
음.
이런 어떤 결심 하나로 충분한 그런 학교입니다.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예. 네, 네.
아, 네. 그 말씀 지금 몇 분 안 들었지만 말씀을 너무 잘하세요.
<laughs>
말씀을 너무, 물론 직업이 씨이오셨는데 사십 년 가까이를 이렇게
<laughs>
네,
경영자로 살아오셨는데 지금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약간 인생을 디자인하는 이야기꾼 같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네.
이 지금의 그 경영자로서의 삶과 지금의 어떤 이런 이야기꾼의 삶에 공통된 어떤 관통하는 철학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뭐 열심, 성실, 뭐 이런 어떤 키워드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어, 저는 그렇습니다. 어, 지금 사람들이 어, 당신은 여태까지 한 칠십, 제가 한 칠십 중반 어, 서- 살았으니까 칠십 한 오, 육 년 산 건데
음,
예.
여태까지 살아온 동안에 어, 언제가 가장 좋았습니까? 이렇게 묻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예.
그럴 때마다 제가 대답하는 것은 지금 현재가 가장 좋습니다.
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또
아.
음,
그렇게 그런 그런 어떤 삶이 아,
네.
음,
삶을 아, 계속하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죠.
네, 네.
그래서 항상 어, 도전을 멈추지 않고 항상 그
어,
예.
꿈이 있는 것은 꿈이란 건
음.
음,
그래요. 이것이 성취되고 안 하고는 이건 아무 관계 없습니다.
예.
하나의 그 과정이거든요.
음,
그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이 아름다운 것이지 꿈 자체를 갖다 이루고 안 이루는 건 중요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네, 네. 네. 네.
음,
근데 이렇게 계속해서 꿈을 갖고 있을 수 있는 아, 이런 어떤 그 나름대로의 그 저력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어, 삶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그 바라보는 그런 거.
음, 음,
그다음에 뭔가 내가 참 이 인생에 그 내 의지대로 나오진 않았지만은 어쨌든 나를 이 세상에 내보낸 어떤 하늘의 어떤 소명이랄까요? 그런 것이
예.
음,
있을 것이다. 그것이 뭔가를 찾아가는 이 과정이 저는 인생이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그걸 아직까지 내가 완벽하게 찾았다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은 지금은
예. 네.
음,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뭐냐 하면
네, 네.
어,
어, 어쨌든 여태까지 뭐 지식이 됐든 학식이 됐든 지혜가 됐든 경륜이 됐든 갖고 있는 거를 너 혼자 쓰지 말고 어, 이 사회, 그다음에 사람들을 위해서 좀 써라.
음.
이것이 아마 저희 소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충실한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 행복하다 그럴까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음.
네.
아, 네.
자, 이제, 어, 또 새로운 도전을 어, 하시는 걸로 아까 얼핏 제가 들었는데, 어, 그 전에도 계속 도전의 길을 해 오셨단 말이죠.
음. 네.
제가 이 듣고서 한번 해- 해보니까 직장 생활을 오래 하시다가 이제 또 씨이오로 어, 또 오래 활동을 하셨고, 은퇴 이후에는, 아, 은퇴라는 말은 아니죠.
네.
<laughs> 예. 어, 방향이 바뀌어서 이제 산막스쿨의 그 뭐 교장으로서 또 뭐 활동도 하시고, 유튜버도 하셨잖아요.
<laughs>
예?
아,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나서 지금 또, 예, 말씀하시죠.
유튜브, 네. 아, 유튜브를 뭐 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laughs> 너무나 열심히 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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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씀 잘못하셨네요.
어, 제가, 어, 제가 한 칠 년을 열심히 했어요. 왜냐하면은,
네,
음,
어, 제가 이제 언제 내가 행복한가 이렇게 생각을 가끔 해봐요.
예,
그럴 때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때가 가장 행복하더라고요.
음,
예, 예.
음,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만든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됐어요.
그렇죠. 예.
음,
네, 근데 이제 제가 뭘 좋아하는가를 생각해 보니까 뭐 좋아하는 건 딴 거 없습니다. 어떤, 어, 좋아한다는 일, 이거는 생각만 해도 가슴이 뛰어요. 그리고 눈이
음,
어,
반짝반짝하는 일들이 있단 말이죠, 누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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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저의 경우에는 그것이 뭔가 하면 글을 쓸 때, 그 다음에 이렇게,
아,
아하.
이렇게 말할 때,
예, 예.
음,
그리고 노래할 때.
아, 예, 예.
아, 맞아요.
그래서 제가 쓰고 말하고 노래한다 그래서 쓰말로라고 얘기를 합니다.
노래.
쓰말로의 삶인데,
어,
<laughs>
음, 제가 이제 만든 말이에요.
아, 음,
제가 이런 말을 잘 만들어요.
예, 예.
어,
그래서 이 스말로를 가장 완벽하게 구현하는 일이 무엇일까 생각하다가 유튜브라는 걸 발견하게 됐습니다.
음,
그러셨군요.
그래서 유튜브를 이제 하는데 뭐 사람들은 그 유튜브를 어떻게 하면 잘할까 하고 많은 분들의 그 조언을 제가 들었죠.
예, 예,
젊은 친구들도 많이 만나보고 소위
예. 네,
음,
말하면 그 셀럽들이라는 분들을 만나가지고 어떻게 하면 그 유튜버로서 성공할 수 있느냐 그랬더니 다들 하는 얘기가 한 가지를 집중적으로 파가지고 끈질기게 해야 된다.
음,
네, 네.
음,
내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내가 끈질기게 한 가지만 할 수- 그 어떤 그 뭐랄까 분야가 잘 없어요. 그래서
음.
<laughs>
나는 아 나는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겠다. 나는 나의 일상을 유튜브로 만들겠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어, 브이로그인데요?
네, 그리고 그때부터 네, 자 거의 뭐 브이로그 어, 저거 뭐
<laughs> 네. 음, 음, 음,
예,
숏폰이 거의 없어요.
음,
거의
예, 예,
음,
한 이십 분, 삼십 분 때로는 한 시간, 두 시간 이런 것들인데 그때부터는 저희 권대욱의 일상 유튜브라고 해가지고
예, 예, 예. 네, 네.
음,
하루에 한 개 이상씩 올린다, 무조건.
음, 네, 네.
음.
그런데 그것이 뭐 내가 정했기 때문에 그걸 의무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올릴 게 너무 많아요.
예.
그래갖고 때로는 어떻게
음, 음,
아,
하루에 막 두 개, 세 개도 올리고 싶은데
네.
음,
너무 그렇게 많이 올리면 사람들이 싫어할 것 같아서 내가 그 참느라고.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한 팔 년 정도에 이제 전체 그 올라간 그 영상의 개수가 이천팔백 개가 지금 올라가 있어요.
예, 이야, 정말 대단하시네요.
그래서 이거는,
와.
예.
어, 굉장한 그 기록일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거의 하루도 빠지지 않죠.
예.
그, 그리고 이제 뭐
예.
음.
그 대상이 뭐냐면 뭐 산막에서 잔디, 어, 잔디 깎고 그다음에 풀 베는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고,
음. 예.
음.
그다음에 제가 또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납니다. 그래서 권대욱이 만난 사람 그 인터뷰
예.
음.
시리즈로도 나가고, 그다음에 제가 이제,
네.
음.
어, 남자 자격 청춘 합창단 그 단원이잖아요.
음. 네네.
혹시 그 합창단 혹시 아시나요?
네.
그 케이비에스에서 그 이 그 남자의 자격 청춘 합창단 해가지고,
네, 네.
네네.
네네.
아, 그때 그 김태원, 부활의 김태원 씨가 지휘를 했던 합창단이 있어요.
맞아요. 예, 예.
거기에 제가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나가서 거기에 이제 합격이 돼서 그때부터
아,
음.
십사 년 동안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러셨군요.
이
네.
아, 그걸, 맞아요.
합창단이 뭐,
그거 보고 사실 대표님 알게 됐고, 그리고는 제가 인터뷰 요청 드렸었어요.
음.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이 합창단이 이게 보통 합창단이 아닙니다.
네네.
그래서 처음부터
네네.
<laughs>
저는 예, 그냥, 어, 그냥 뭐 노래 잘하는 합창단 이, 이 정도면 그냥 동네 합창단이죠.
네.
음,
그보다는 의미 있는 합창단을 만들고자 노력을 했고, 제가
네, 네. 음, 네.
음,
팔 년 동안 단장을 하고 지금도 이사장이고 명예단장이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는 좀 꿈이 있는, 어, 그런 어떤 그 시니어의 액티브 시니어의 표상이 되는,
음.
예.
그리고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일 수 있는 합창단이 되겠다 하는, 어, 꿈을 갖고 있었어요.
어,
그래서
네.
음,
어, 그때 꿈이 이제 세계에서 가장 노래 잘하는 시니어 합창단이 되겠다.
네. 네.
아,
그 꿈을, 어, 드디어 작년에 우리가 이뤘죠. 그
음,
음,
뉴질랜드 그 오클랜드에서 열린 세계, 어, 합창대회가 있었거든요.
음, 예.
거기 시니어 부분에서 저희들이 대상을 받았고,
네.
아이고, 대단하십니다.
이건 뭐 글로벌, 예, globally는 그렇고
아우,
예,
국내에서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이미, 어, 저희들은 재작년에, 어, 대전에서 열린 대통령배 전국 합창대회,
네.
예.
그건 시내 부분이 아닙니다.
음,
무-, 모든 아마추어가 다 나와서 경합하는 거기서 대상을 받은 거예요.
음, 음, 네네.
그건 뭐 보통 아닙니다.
어우, 네네.
아,
상금 천오백만 원 받아가지고 우리 뉴질랜드 가는데 또 보태고 이랬죠.
아, 이야. <laughs> 그러셨,
그래서 그, 예, 그 합창단이 보통 합창단이 아니에요.
아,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래서 정말로
예,
음,
지금 세계적인 합창단을 만들었습니다.
예, 예, 예.
아우,
만들어서 그러면 뭘 할 거냐 사람들이 그, 그러죠.
예.
이제부터는 정말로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죠.
네,
음, 무슨 얘기냐면 go global, 세계로 나가서 우리
네,
음,
대한민국이 그 배 팔고 그다음에 자동차 팔고 휴대폰 팔아서 갑자기 졸부가 된 그런 나라가 아니고 이런 시니어
예, 예.
음,
합창단을 만들 수가 있고 유엔을 포함해서 전 세계로 내보낼 수 있는 이런 저력 있는, 그리고 오천 년 유구한 그 이 참, 이 역사를 갖고 있는 문화민족이다.
음, 음,
이거 지금 알리고 싶은 거고요.
예. 네.
그다음에 전국에 청춘합창단을 또 만들 꿈을 갖고 있어요.
예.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평양에 가서
아,
예.
아,
청춘합창단이 평양에 왔다.
네네.
음.
그로부터 통일이 시작되었다.
음흠.
이렇게 역사가 평가하기를 바라는 그런 꿈이 있습니다.
아, 굉장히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야, 그러게요.
네. 아, 너무 멋진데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우, 단원이 몇 분인가 살짝 궁금하네요.
네, 단원이 지금 오십오 명이고요.
네네.
어,
어, 남녀 혼성이고 여성분이 한 삼십 분, 남성이 이십오 분.
어허.
네, 그래서
네네.
어,
음, 예, 그런 혼성 합창단입니다. 네.
네네.
아, 어,
혹시라도 이 방송 들으시고, 어, 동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네, 연락 주십시오.
네.
네, 좋은 분들 많이 오시기를 바랍니다.
아,
예, 예.
아, 자격 기준이 까다로운 거 아니에요? <laughs> 들어가기 힘들고.
<laughs>
네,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연령은 오십이 세 이상이면 되고,
예.
음,
어, 그다음에 상한선은 없습니다.
음, 음,
없고, 어, 다만 이제 오디션을 통과해야 된다는, 어, 그런 어, 저거는 있고요. 어,
음.
음,
이왕이면 합창을 좀 오랫동안 하셔가지고
예.
음,
이 합창 문화에 익숙하신 분이 훨씬 더 유리하죠.
네, 네, 네.
음.
네, 그런 분들을 저희들이 원합니다.
아, 네. 멋지십니다. 음,
자, 아까, 네.
아, 그, 또 한 가지는, 어, 노래 잘하고 합창만 잘해서 우리 단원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예.
음,
성실해야 됩니다.
네.
합창 연습에 절대 빠지면 안 됩니다.
음,
그렇죠. 예, 맞습니다.
합창이 그렇잖아요. 여럿이 같이 하는데 한 사람 빠지면 그거 되겠습니까?
안 되죠.
음,
연주하는데 아, 나 무슨 저 해외여행 간다고 빠지면 되겠습니까? 이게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우선적으로 좀 합창단을
네.
음,
어, 인생의 최우선 그 순위에 놓을 수 있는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이 정말로
네, 네.
음.
필요하죠.
좋습니다.
네.
자, 아까 좀 말씀 중에 다시 이제 예전에 하셨던 그 아주 그 세계적인 그 회장으로, 회장직으로 다시 복귀하신 얘기 해주셨는데, 어떻게 또 다시, 어, 콜이 있었을까요?
음,
예, 제가 그 휴넷의 회장으로 있을 때 그 티쿤 글로벌의 그 김종박 사장은 어, 제가 전부터 좀 알던 사, 사이고 어, 하여튼 뭐 저하고는 좀 그런 관계가 있는데 그때 좀 자기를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이제
예, 예, 음,
음,
휴넷에 있을 때 그 고문의 역할을 조금 좀 해준 적이 있습니다. 어, 그러다가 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제가 그 이후에 못했었는데
예,
음,
최근에 그 김종박 사장이 다시 연락을 해왔어요.
음,
자기가 해보니까 너무나 정말 대한민국 소상공인 중소기업들을 위해서 직수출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
네,
음,
자기의 역량으로서는 이거를 도저히 더 키울 수가 없다.
음, 네네,
그러니까 이걸 할 수 있는 분은 그 나밖에 없다. <laughs> 이런 말, 이런 얘기예요.
음. <laughs>
그러면서 이제 예를 든 게 청춘합창단을 세계로 내보냈지 않느냐.
음.
그러면서
아,
음.
꼭 좀 그 도와줬으면 좋겠다 하고 이제 부-, 저 요청을 해와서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야말로 우리 중소기업을 살리는 길이에요.
네.
그리고 나라를 살리는 길이고.
예. 네, 네.
그래서 예, 내 비록 나이가 지금 들었지만은 이 정도 보람 있는 일 같으면은 어, 내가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제가 흔쾌하게 수락을 하고, 어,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네. 아유.
음. 아, 멋지세요. 지금 말씀하시는 그 컨텐츠 내용마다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가 지금 막 어떤 질문을 드려야 될까요?
네.
<laughs>
약간 그러는데 제 유튜브 권대욱TV 보다가 그 요 몇 가지 문장들이 너무 멋져서 한번 여쭤보려고 그러는데요.
네. 네.
그 기, 기술은 두렵지만 표현은 멈출 수 없었다라는 말씀이 어, 정말 인상에 남아서 이
네. 네.
음,
부분 좀 설명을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laughs> 예, 뭐, 어, 그런 어떤 그 워딩을 뭐 저 혼자서 이렇게 쓴 것은 아니고요.
음.
음.
음, 제가 요즘 그 챗지피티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예, 예.
<laughs> 그렇죠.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네.
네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어떤 context를 주고 가장 좀 멋진 그 표현을 좀 한번 찾아봐라 그러면 얘가 말이죠.
음, 음,
이것저것 쫙 하고 이제 읊어줘요.
네.
그 중에서도 내가 보기에도 야, 이거 멋져.
음, 네네. 음,
음.
그래갖고 이제 그거를 이제 골라서 쓰는 거죠.
음,
어, 지금 뭐
<laughs>
음,
표현은 그렇지만 그 안에 많은 그 뭐랄까요. 어, 그 내용들이 그 함축이 지금 돼 있는 거죠.
예,
어, 그렇죠.
음,
예,
그래서 뭐 이 그 티쿤 글로벌 같은 경우는 이 플랫폼을 지금 만들어준 회사예요.
음,
예, 예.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어, 사람들이 어, 내가 정말 좋은 아이템이 있어.
음,
이거 가지고 일본에 수출하면 좋겠는데 어떻게 해야 될 줄을 모르는 거예요.
음, 네네.
음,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그분들이 그 바로 이제 그 온라인으로 어, 할 수 있는 아, 이런 어떤 플랫폼을 만들고, 그다음에 수출에 따른 여러 가지 제반, 뭐 관세라든지, 그다음에 통관이라든지, 딜리버리라든지 이런, 그다음에 에이에스라든지 이런 부분을 이제 저희들 플랫폼에서 해결을 해주는 거죠.
음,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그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음,
그래서 소상공인들이 정말 마음만 있다면, 그리고 내 어, 아이템이 경쟁력이 있다고만 생각하면은 어, 저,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예.
예를 들면은 아, 우리나라에 지금 명함을 만드는 업체가 한 오천오백 군데가 됩니다. 명함, 명함 아시잖아요.
맞아요. 엄청 많군요.
어,
예.
근데 한국에서 오천오백 개 그 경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도대체?
<laughs>
완전 정말 typical한 레드오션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일본에 가면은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음,
오,
어,
가격 경쟁력이 엄청나게 있어요. 그리고 퀄리티 물론 우리 좋죠.
예.
어,
<laughs> 그러니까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명함 하나 가지고 일 년에 몇십억 매출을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아,
예.
놀라운 일 아닙니까? 이건 아무도 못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네.
어,
정부에서도 뭐 무슨 뭐 우리 뭐 소상, 소상공인들이 온라인으로 해외 수출을 한다 그러면 무슨 알리바바나 저 무슨 구글, 구글이나 그다음에 뭐, 어, 이런 어떤 그 저 이 그 기히 그 완성된 외국의 플랫폼에
예.
음,
입점시키는 걸 갖다가 그 주안으로 하고 있는데요.
예.
음,
그런데 입점해가지고는 절대로 돈 못 법니다.
네, 네.
직접 자기의 어떤 브랜드를 가지고 자기의 그다음에 이 그 고객의 베이스를 가지고 해야
음, 음,
예.
음,
그 돈을 벌 수 있는 거거든요. 그거를 이제 저희들이 마련해 주는 거죠. 네.
네.
음. 아,
아, 감동이네요.
그러게요. 어,
자, 저도 인상적인 그 표현이 그 좀 기억이 나는데, 자,
음,
네.
물러나는 것이 아니라 물들어가는 삶이다. 어, 이 말 표현이 너무 근사한 거예요.
음, 맞아요.
네. 네, 네.
예, 어떤 의미일까요?
그렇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결코 부끄러운
예,
음,
일이 아닙니다. 늘 제가 얘기를 하지만 나이가 든다는 것은 익어가는 것이거든요.
네, 네, 네. 음, 음.
음,
정말로 이 노인이 한 사람 사라지면 지혜가, 엄청난 지혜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렇죠.
음,
왜냐하면 삶이라는 것은 직접 우리가 겪고 부대끼고 그렇게 해서 느껴진 그 지혜만이 정말로 어, 이 그 뭐랄까 가치가 있는 전 지혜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예,
음,
각자 사람마다 자기의 삶의 무게만큼 그런 지혜들을 다 갖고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 때문에 어, 작 밖에 나가기 꺼려하고 사람들 만나기 꺼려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그 지혜가 사장이 되는 거죠.
음, 네, 네,
음,
그래서 아까 그 말씀하신 그 표현은 결국은 나이가 든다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고
음,
음,
나이가 든다는 것은 지혜가 축적되는 것이다.
예,
익어가는 것이다.
음.
예.
그런 이제 의미로 제가 쓴 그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리 회장님의 삶은 어떤 색으로 지금 물들어가고 계신가요?
아,
네, 저는 뭐 서서히 아주 그 이 황금빛으로 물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골든 에이지입니다. 골든 에이지.
<laughs> 예.
아, 아유. 네, 정말 저희가 웃기는 하지만 너무 귀감이 되고요.
음,
지금도 여전히 현역이시지만 앞으로 십 년 어떤 모습으로 우리 권대욱 대표님은 기억되고 싶으실까요?
네, 참, 어, 항상, 어, 제가 갖고 있는 지식이 되면 지식, 지혜가 되면 지혜, 그다음에 네트워크가 되면 네트워크, 이거를
음,
음,
어, 정말 아무 조건 없이 이 사회에, 어, 좀 남기고 가는 사람으로
음, 어,
음.
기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오늘 말씀을 계속 나눠도, 어, 밤새도 모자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laughs> 아쉽지만, 나중에 산막스쿨을 저희가 따로 한번
<laughs>
그러게요.
가서 <laughs>
산막스쿨 가서 인터뷰를 하고 싶네요.
네, 한번 더, 예, 오세요.
한번 뵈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 구월 이십일 날 저희 산막에서 산막 밥포럼이 열리거든요.
예. 아, 예.
아, 네.
구월 이십일 날 혹시 시간이 있으시면은
예.
네네.
오시면은 아마 좋은 그 취재거리가 될 겁니다.
예.
아, 아, 네.
예.
좋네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 어, 또 모처럼 여기 추- 출연에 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뭐 저희 티키타카 스튜디오 어, 출연하신 소감 짧게 들으시고 좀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laughs>
예.
아, 네네. 뭐 하여튼 저 진행자분들이 그 진행 어, 솜씨도 상당히 그 수려하고 유려하시고 또 상당히 그 인사이트가 있는 아, 그런 어, 그 사이트 같아서 오늘 뭐 제가 처- 처음으로 그 출연했지만은
예.
음,
앞으로 이 잘 그 될 것 같은 그런 예감을 제가 가집니다. 그래서
네. 네.
음,
하여튼 좋은 분들 많이 그 취재를 하시고 그런 어떤 기록들을 잘 남겨가지고 이런 것들이 다 사회를 위해서 어, 유용하게
예.
음.
쓰일 수 있는 아, 그런 아, 저것들이거든요.
예.
아, 그래서 하여튼 어, 격려드리고 또 저를 출연시켜 주셔서 고맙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영광이었습니다.
아,
예.
네,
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네, 뵙고
네.
네, 네,
싶었는데 줌으로 먼저 뵙고요.
네.
네,
현장에서 이제 뵙는 걸로.
네, 네, 네,
예.
네.
자, 앞으로 어, 왕성한 활동 계속해서 또 전해주시기를 바라고요.
네,
건강하시기를 무엇보다도, 예, 지혜가 사라지지 않도록 <laughs>
<laughs>
네,
하시길 좀 이-
맞아요.
네, 감사, 예, 감사합니다.
어, 요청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자, 그러면 인사 여기서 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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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